핵심만 짧게 전합니다. 소비자에게 안 좋은 소식입니다. 향후 몇 달 이내 메모리 가격이 3에서 8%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메모리 가격 인상은 각종 PC 부품에 대해 가격 상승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중 단연 그래픽카드의 인상이 절대적일 수 있습니다. 다른 부품에 비해 상대적으로 고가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출시한 그래픽카드들은 보유한 재고만으로도 감소하고 있는 수요를 충분히 감당이 가능하기에 메모리 가격 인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으나 RTX 5090 같은 최고급 그래픽카드는 이미 비싼 가격과 VRAM GDDR7 프리미엄 그리고 연초 TSMC 파운드리 생산 비용 상승까지 생각하면 좀 더 많은 인상폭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AI와 하이엔드 gaming 라인에서는 RTX 5090을 구매하기로 마음먹은 소비자라면 다른 대체제를 생각하기도 쉽지 않기에 가격 상승폭이 많이 크지 않길 기대해 봅니다. 가격을 올리기 위한 빌드업이 아니길 바라며 다음에도 짧고 굵게 찾아뵙겠습니다. Farm PC 유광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